김, 김 원장님 한 대 딱 때려주시는 걸로 하고요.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laughs> 자, 자, 오늘 김용근 원장님하고 나눌 이야기는 어, 기미입니다. 기미. 아, 근데 왜 갑자기 성형외과에서 기미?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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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우리 독자분들은 되게 헷갈리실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우리가 얼굴 리프팅하고 어, 체중 관리하다 보니까 사실 결국 다 좋아졌는데 어, 색소가 남아서 이걸 어떻게 할 수 없느냐라는 요청이 많았어요. 그런데 이제 지난 이십 년간 우리가 이제 피부에 어, 색소 질환으로서 피부 질환으로 봤던 거죠. 그런데 알고 봤더니 기미라는 게 내 몸의 밸런스가 무너지고 영양이 무너지고 대사가 조-, 어, 불균형해졌을 때 그것이 얼굴로 드러난 그런 문제가 기미 문제로 봤던 거죠. 그래서 어, 우리가 비만 치료하다가 밸런스가 좋아지고 영양이 좋아지고 그 다음에 건강해진 분들이 어, 색소가 맑아지고 피부가 투명해지는 걸 체험하게 된 거죠. 그래서 아, 뭔가 기미와 어, 몸 전체의 밸런스가 연결돼 있다. 이걸 알게 된 거죠. 네.
김 원장님 말씀을 요약을 하면, 요약을 하면 어쨌든 기미라는 것은 우리 몸의 밸런스가 무너져서 생기는 피부의 하나의 표출된 음, 그 현상이다. 제 말이 더 어려운데요?
그렇죠?
<laughs> 자, 어쨌든 어떤 분들은 수술하고 나서 기미 생겼다고 갑자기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 그럴 때 참 당혹스럽죠, 우리가.
<laughs> 그렇죠. 네.
근데 기미는 그런 거 아니죠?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네.
근데 어쨌든 우리가 기미를 오랫동안 치료해 왔지만 정말 어렵고 정말 치료 안 되고, 그다음에 어떨 때는 환자분들한테 미안도 하고 여러 번 치료했는데 예, 그런 경우들이 많았어요.
네. 네.
근데 지금 김, 김 원장님 왜 이렇게 큰 소리를 뻥뻥 치시는 겁니까?
네, 그 우리가 지난 기미를 치료하던 데서는 레이저를 통해서 색소만 깨왔었죠. 그 중에 열 명 중에 두세 사람은 피부가 맑아졌지만 나머지 일곱 분들은 오히려 얇아지고 예민해지고 붉어졌던 거죠. 근데 우리는 피부 전체 층을 건강하게 돌림으로써, 어, 튼튼해지고 밝아지고 밝아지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갖고 있는 이제 지방에서 추출한 줄기세포를 통해서 피부 전체 층을 더욱더 건강하고 균형 있게 만드니까 기미 치료의 만족도가 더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더 자신감 있게, 어, 치료되지 않는 기미가, 어, 우리가 더라인에서 완성시킬 수 있다고 이야기하는 거죠. 네.
자, 그러면 요약해 보면 우리가 우리 그 몸의 밸런스를 잡는 균형 치료를 하실 거고, 두 번째는 레이저를 이용한 치료도 병행은 하실 거죠.
그렇죠. 병합은 하시, 네, 병합은 하죠, 당연히.
예.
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줄기세포를 이용한 해서 기미를 치료한다. 이 세 가지로 치료하신다는.
그렇죠. 이 세 가지로 치료의 자신감을 표현하는.
어쨌든 원장님 뭐 말로만 그렇게 말씀하시면 어떻게 해요? 자료화면 있어요? 자료화면?
그럼요.
예.
어, 어, 우리가 그 백반증을 치료하는 병원은 아니지만 어, 줄기세포를 통해서 백반증이 좋아진 케이스가 있거든요.
어디 봐봐요.
그래서 백반증이 좋아진다는 거는 아주 난치성인 백반증이 좋아질 수 있다라는 건 색소 관련 질환들이 좋아질 수 있다라는 걸 의미할 수 있는 겁니다. 예. 자료화면 보시면 아, 생각보다 우리가 기대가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뭐, 이거, 뭐 이건 백반증 자료하면 그냥 보시고요. 우린 뭐 백반증 관심 없고, 그 기미.
네.
아, 기미 환자 자료화면. 오, 진짜 많이 좋아졌네요.
그럼요.
이야, 이렇게 좋아진답니다. 자, 이렇게 안 좋아지면 김 원장님이 책임지는 걸로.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네.
자, 어쨌든 기미 치료 안 되면 김, 김 원장님 한 대 딱 때려주시는 걸로 하고요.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laughs> 자, 기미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어, 여기 우리 가로수길로 오십시오.
가로수길로 오시기 바랍니다. 네. 오시기만 하면 제가 고쳐드리겠습니다.
오세요, 가로수길로.